어제 오늘에 걸쳐서 산 것들 이렇게 세 가지는 올리브영에서 샀고 이거는 쿠팡에서 새로 샀습니다. 기존에 쓰던 폰 케이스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납작한 걸로 구매했어요. 진짜 키티에 미쳐간다, 미쳐가.
야, 저기 오늘은 뭔가 선생님 느낌이네. 저기 장 선생님 이런 거.
장 선생님? 나 장씨 아닌데.
아니, 그 장 말고 한 장.
아, 가자. <laughs> 이번에 좀 웃겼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이, 웃겼나. 다행이네. 와, 미쳤다 진짜 날씨가. 자기만의 그것 좀 알려주라. 자기야. 자기만의 여름 더위를 이기는 꿀팁. 여름에 더울 때 이렇게 하면 시원하다.
그런 게 어디 있는데? 없다.
없나?
나만의 포케 레시피. 이렇게 들어가고. 내 머리띠 어떤데? 여럽나? 여러워.
슴슴하네. 막 그렇게 튀지는 않고.
아니, 여럽냐?
열없다 뜨시면 돼. 나 열.
여럽다 모르나? 조금 뭐라 해야 되네. 나이에 맞지 않고 조금 오글거리네, 약간 그렇냐고 이거 했을 때.
오글거리는 느낌은 없다. 괜찮은데?
아니, 약간 아줌마가 <laughs> 머리띠 한 거 같냐고.
뭐 잘 모르겠다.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자기한테 어울리는 것 같다.
그래? 어, 커피 마시고 싶어. 원우. <laughs> 일어났자. 땀이 많이 났네. 우산은?
아, 들고 올려갔는데 깜짝이야.
들고 와, 들고 와. 엄마 기다리고 있을게.
알아. 아, 우선.
여기는 우리가 자주 오는 돼지국밥집. 올 때마다 시키는 건 자기는 돼지국밥, 나는 모듬. 그러고 보니까 자기는 내장 이런 걸 안 먹어서 다른 국밥은 안 시키죠.
어?
내장이 싫어서.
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만 찍어라.
그만 찍어라. 언니야! 뛰어와. <laughs> 뛰어왔어. 엄마 잡아.
오늘?
맞지?
응.
저긴 엄청 밝지?
응.
여기는 먹구름이 잔뜩 끼었고. 이제 또 비가 안 온다. 조금씩 오나?
조금 와.
조금 와. 엄마 우산 들고 왔어.
응.
좋지? 엄마 새 우산인데 어때?
응. 잠깐.
<laughs>
I'm so in love with you.
엄마도 이 우산 쓰면 기분이 좋네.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고데기는 썼다가 다시 또 돌아가.
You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me feel so safe and peacefully calm.
돌아가지. 근데 이게 자기 머리
Dark run away, season cold again when you are around. Your voice is near, right beside my ears, and I'll fall asleep again into your dusk and soothe my dark to glow it out.
아니 고양이가 좀 놀아달라.
I see the blue of your flowers inside your heart, and stars held by your eyes bring me to blue sky, and you hold me by your side in a dream of me. You're the dawn of my dark and the bliss of my green.
아니 빗자루인데.
그러니까 이래 된다.
이제 그만 보여.
원우야, 아빠 어때?
내 밥, 자기 밥. 뭐라고? 야만인이라고?
미개인.
자기가 육회를 왜 그리 좋아하네?
난 그냥 낡아서 좋아.
내랑 완전 반대네.
로우한 거.
많이 먹어라.
음.
<laughs>
No?
뭔데?
네, 애들한테 우산 다 뺏기고 이번에 5,000원짜리 한 개 샀는데 그 시원이한테 뺏겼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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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 거 어디 놔두고 오고. 하나 장만했다. 너무 귀엽지 않나? 아니, 이게 양우산이야.
음.
그 내 우산 5,000원짜리 우산도 이제 시원이한테 뺏기고 양산도 되고 우산 되는 거.
양우상이 뭔데? 아, 어, 얼마?
이거 이번에 올리브영에 샀어. 싸게. 14,000 얼마인가. 귀엽지?
어.
근데 좀 뒷모습 좀 찍어.
와, 귀엽다. 하하하하.
귀엽지?
어, 어.
키티. 가자.